오늘은 정확하게 내려치는 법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것만 따라 하시면 공을 컨택해내는 정확도가 높아질 겁니다. 이렇게 몸통을 축을 두고 척추 각도를 유지한 상태로 회전만 시켜주면 여기서 팔이 그대로 내려가기만 하면 돌고 여기서 그냥 팔 내려놓으면 공은 알아서 맞게 돼 있는 겁니다. 아이언, 우드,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예요. 중심축이 바로 서야 공의 컨택을 일정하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정한 샷을 할 수 있는 이 기본기를 익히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트리골프 한진호프로입니다. 아직 아이언 샷이 정확하지 않고 우드 샷이 정확하지 않다는 건 샷을 들어올려 쳐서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정확하게 내려치는 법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것만 따라 하시면 샷의 정확도가, 이 공을 컨택해내는 정확도가 높아질 겁니다. 일단 어깨손을 해주시고 어깨손 한 상태에서 셋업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자, 여기서 왼쪽 어깨를 아래로 내립니다. 어디까지 내리냐면 내 골반이 밀리지 않는 선까지 어깨를 살짝 내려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옆구리를 이 상태에서 뒤로 돌려주세요. 완성입니다. 다시 셋업, 내리고 오른쪽 옆구리 돌리고 그리고 오른쪽 어깨 앞에 팔 하면 끝이에요. 이렇게 몸통을 축을 두고 척추 각도를 유지한 상태로 회전만 시켜주면 여기서 팔이 그대로 내려가기만 하면 돌고 여기서 그냥 팔 내려놓으면 공은 알아서 맞게 돼 있는 겁니다. 왼쪽 어깨 아래로, 앞에나 이렇게 아래 아닙니다. 옆으로 아래로, 어디까지? 골반 밀리지 않게. 자, 여기서 오른쪽 옆구리 뒤로 돌고 그럼 척추 각도 지켜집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어깨 앞에 손, 그리고 그냥 툭 내려놓으면 터치가 나오는 거예요. 쉽죠? <laughs> 자, 이 느낌으로 여러 개 한번 컨택 해보겠습니다. 똑같이 왼쪽 어깨 아래, 오른쪽 어깨, 오른쪽 옆구리 돌고 내려놓고, 그럼 이렇게 공이 맞습니다. 다시 하나, 둘, 내려놔. 하나, 둘, 내려놔.
아무 노력 안 해도 공이 이렇게 탁탁 맞아 나갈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처럼 연습을 하면 좋은 점은 축이 바로 잡힌다. 왔다 갔다 하지 않는다. 그리고 posture 각도가 유지돼서 자연스러운 side bend 각을 만들게 된다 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하죠. 많은 턴을 위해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많이 가게 돼요. 그럼 여기서 내려놓으면 당연히 공이 안 맞는 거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엎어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길이 이탈되고 공이 맞더라 하더라도 막 방향이 틀어지는 거예요. 축을 잡으려고 하면 역피봇이 또 나오죠. 역피봇. 그럼 다시 뒤집어지면서 또 들어 올려 치는 거. 그리고 다운 블로우에 대한 느낌을 내가 정확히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 보니까 공을 띄우려고 다 걷어 올리게 되는 거예요. 이 세 가지의 오류가 이 연습 하나만으로 해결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문제가 있을까요? 들어 올려 치고 갔다 엎어치고 역피봇 나오고. 역피봇이 나오는 이유는 내가 축을 바로 잡으려고 할 때 side bend가 이루어지면서 회전이라는 개념보다는 그냥 중심축을 계속 잡아두고 팔만 올리기 때문에 역피봇이 나오는 거예요. side bend가 나오면서 오른쪽 옆구리가 뒤로 돌아가면서 회전이 나와야 역피봇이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 둘, 이 방법으로 중심축을 바로 잡기를 하는 거예요. 클럽 잡고 사이드, 옆구리, 오른쪽 어깨 앞에 손. 여기서 그냥 탁 내려놓으면 오케이. 포인트를 또 조금 보여드리자면 내려갈 때 클럽도 자연스럽게 옆으로 갑니다. 그리고 옆구리가 도는과 동시에 팔을 위로 내려놔. 이런 형태예요. 아시겠죠? 이 방법을 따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중심축을 두고 올바른 몸통 꼬임을 하는 연습 방법을 통해서 아이언, 우드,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예요. 중심축이 바로 서야 공의 컨택을 일정하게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정한 샷을 할 수 있는 이 기본기를 익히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갑니다. 1, 2, 짠, 빵!